슈퍼히어로 부모가 신났어요. 레이디버그와 캣누아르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거든요. 아들일까요? 딸일까요? 라리루에서 알아보세요. 점토를 반죽하고 매끄럽게 해서 곡선을 만든 뒤 이쑤시개로 표시를 하세요. 빨간 아크릴 페인트로 덮고 검정 도트무늬만 더하면 되죠. 투명 아크릴 페인트로 덮으면 완성! 드디어 우리가 함께여서 기뻐. 너와 사랑에 빠지지 않을 수 없었지. 사랑의 콰미가 나는 걸 눈치채지 못했지만 레이디버그는 신났어요. 버니 탈리스맨이 깜짝 선물을 가져왔어요. 이게 뭐야?
음.
아, 아기 샤워 초대장이네. 선물을 사야겠어. 망가진 인형을 콰미티키로 바꿔봐요. 모형 점토로 반죽하고 평평하게 한 뒤 부드럽게 할게요. 매니큐어 리무버로 페인트를 닦아주고 아크릴 페인트로 눈을 새로 그리세요. 파란색으로 하고 동공도 더한 뒤 흰 반점을 찍어줘요. 빨강 아크릴 페인트로 몸을 덮을게요. 조심해, 콰미. 데리러 갈게. 검정점과 속눈썹을 붙이고 작은 철사를 사용하세요. 위에 빨간 점토를 더하고 빨간 페인트로 철사를 칠해주면 꼬마 콰미티키 구출 성공! 간식 먹자. 안녕, 캣누아르 콰미. 플래그, 티키, 여기 너희가 좋아하는 간식이야. 맛있다. 초콜릿 쿠키, 냠냠. 자, 이제 가야 해. 케이크를 만들게요. 플라스틱 용기에 점토를 채우고 조심스럽게 용기를 자르면 케이크가 거의 완성이죠. 빨간 반짝이를 뿌리고 다들 궁금해하는 아들 아님 딸 질문을 써요. 좋아하는 순간이에요. 케이크 커팅. 속은 빨간 비스킷에 다크 초콜릿이고 잘 익었네요. 쉿, 파티 시작 전까지 먹으면 안 돼요. 방을 꾸며볼게요. 무늬가 있는 종이에서 작은 삼각형을 오릴 건데 별과 물방울 무늬가 최고죠. 핫글루를 바르고 얇은 레이스에 붙이면 종이 장식이 충분해요. 작은 공을 많이 만들고 유연한 연필이 틀이 될 거예요. 핫글루를 사용하세요. 상이 준비됐어요. 케이크, 과자, 음료가 손님들을 위해 준비됐고 아래에는 선물 공간이 있네요.
Oh.
레이디버그와 캣누아르가 친구들을 기다려요.
Hello.
출산 축하해. 여기 선물. 고마워. 아기 씻을 때 사용해. 콰미도 좋아해요.
Ah.
레이디버그, 멋진 파티야. 즐거운 시간을 보내요. 음악을 줄이고 케이크를 자를게요. 첫 번째 조각은 엄마 거죠. 행복한 커플이 솔로 댄스를 춘대요. 오늘 출산일인 것 같은데. 네, 딸이 태어났어요. 여보, 정말 멋져. 딸 너무 귀엽다. 아기 인형을 미니버그로 만들 거예요. 머리를 파란색으로 칠하고 펠트 양털로 머리카락을 만든 뒤 핫글링하세요. 끝부분까지 다듬어서 귀엽게 묶어요. 펠트로 외투를 자르고 입어봐요. 엄마 옷과 같은 도트 무늬가 있네요. 여보, 아기 안아봐.
Uh-huh.
이제 우린 행복한 가족이야. 아기를 감싸줘야 해요. 반짝이 폼지를 오리고 벨크로를 붙이면 쉽게 여닫을 수 있죠. 리본 베개를 더해요. 미니버그가 안이 따뜻하고 포근하대요. 컨버터블 유모차가 필요해요. 킨더조이 반쪽을 가져와서 세틴 원단에 같은 달걀 모양을 그리되 여백을 남겨주세요. 가장자리를 구부리고 핫글루로 안쪽은 고정할게요. 옆을 장식하고 솜털 같은 털을 더하면 미니버그가 구름 위에서 자는 것 같을 거죠. 나머지 디테일을 만들고 유모차를 무당벌레로 장식한 뒤 파이프 클리너로 만든 손잡이를 붙여요. 이제 딸을 어디든 데려갈 수 있어.
미니버그는 소풍을 좋아해요. 하지만 우유만 마실 수 있죠. 미니버그를 데리고 운전을 할 수 있는데 편하고 무섭지 않아요. 모빌 학습 매트를 만들어봐요. 빨간 질감 폼지로 원을 오리고 검정 폼지도 반원으로 오려주세요. 핫글루를 연결하고 검정 점을 칠하면 아기가 좋아하네요. 파이프 클리너를 구부려 홀을 만들고 주얼리 와이어에 구슬을 끼워주면 이 무당벌레 구슬이 유용할 거예요. 미니버그가 계속 모빌로 노네요. 상자를 리본으로 장식하고 종이를 자른 게 충전대가 될 거예요. 흰 아크릴 물감으로 만든 우유를 병에 붓고 칠하면 병 완성이에요. 이쑤시개에 여러 크기의 구슬을 넣으세요. 무당벌레와 같은 색이네요. 투명 매니큐어를 바르고 신발만 있으면 돼요. 물론 물방울 무늬로요. 새틴 리본의 넓은 부분을 잘라 핀으로 고정하고 타원을 오릴게요. 두 겹을 꿰매되 다 꿰매지는 마세요. 오른쪽을 뒤집어 속을 채우고 검정 폼지와 줄이 평범한 베개를 무당벌레로 만들어줬어요. 미니버그가 좋아할 거예요. 보세요. 장난감과 병을 놓지 않네요. 마마버그가 직소 퍼즐 매트를 원해요. 스티커 종이 퍼즐을 가져와 선에 따라 자르세요.
Wow.
보호층을 제거하고 폼지 붙일게요. 퍼즐을 맞춰봐요. 아빠 고양이와 엄마 벌레, 미니벌레를 합치면 가족이죠.
Oh. Excellent.
스티커 장난감을 만들어 볼까요? 빨강, 파랑, 검정, 초록 점토를 사용해서 크기가 다른 작고 납작한 공을 만드세요. 구멍을 뚫고 동그라미를 넣은 뒤 무당벌레를 올려요. 딸이 스티커 장난감을 가지고 몇 시간 동안 놀아요. 예, 다 채웠네. 잘했어. 빨강과 검정 폼지에 스텐실로 원을 그리고 오려주세요. 반짝이 무당벌레 무늬로 덮을게요. 줄무늬, 동그라미, 필요한 모든 게 갖춰졌네요. 옆을 꿰매고 속을 채워요. 솜털 뱀은 뭐죠? 더듬이가 될 재료예요. 미니버그가 베개가 많아요. 하나, 둘, 셋. 조심해. 그네가 아니야. 잡아줄게. 날아가자. 아기가 피곤해서 엄마 품에서 잠들었네요. 무당벌레와 캣누아르가 함께 시간을 보내요. 악당들도 슈퍼히어로 커플에게 쉴 시간을 줬네요. 얼마나 오래 쉴 수 있을까요? 알아봐요.